온 국민이 배드민턴으로 턴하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배드민턴 아현초 엘리트 어린이들에게 무려 영승 전 경기에 참패했습니다. 이거 이래도 되는 겁니까, 우리?
문제점이 명확하게 나오더라고요.
이 상태로 파이널 대회에 가면
좀 긴장감이 풀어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좀 새로운 각오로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짧게. 야!
초등학생한테는 그렇게 당하더니.
나이스!
우와!
오! Nice, nice, nice!
특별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오! 오!
오! 오! 오! 야, 몸을, 몸을 그렇게 날리는.
야,
아, 진짜.
저희 팀원들끼리 대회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자체 경기입니까?
그렇죠.
복식으로 이제 우리가 조금 테스트를 해봐야 되지 않나.
게임에 대한 감각이 현저히 떨어진 걸 좀 느꼈어요, 그날. 그래서 복식 경기를 좀 많이 해야 된다.
오늘 경기는 이제 저희 코칭 스태프까지 이제 포함이 돼서 이렇게 이제 뒤에 나와 있는데요.
예. 예. 음.
이게 코칭 스태프까지 포함이 돼가지고 여자분은 이제 네 분이서 이제 그 파트너를 정하는 뽑기를 해서 파트너를 정해서 단판 승부로 이제 한 판 그 게임을 할 것이고요.
예. 네.
남자분은 이제 이 여덟 명의 선수가 각자 파트너를 맡아, 파, 파트너를 맞춰서 준결승 경기를 펼친 다음에 결승 경기를 펼치는.
네. 음.
그래서 이제 우승팀을 가리는.
네. 그러면 이 경기는 어떻게 저희가 일 진하고 이 진을 나눠서 하게 되나요?
아닙니다. 일 진, 이 진 나누지 않고요. 남자하고 여자분만 나눠가지고.
네. 완전 랜덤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만약에 일 진 선수들 두 명, 이 진 선수 두 명이 뽑혀도 그냥 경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일진, 이진 실력 비슷해요.
만약 유연성 선수가 들어있어도 그냥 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코칭 포함이에요?
아, 진짜.
근데 이제
저도 못 들었는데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이제 코칭 스태프, 코치, 코치 선생님들하고 같은 팀이 되면
네.
예.
십오 점을 상대 팀에 준 상태에서 이제
어.
아.
십오 대 영에서 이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오 대 영에서 이십일 점까지.
그렇죠. 스매싱 없이 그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스매싱을 때리면 경기가 빨리 끝나기 때문에.
장수영 코치님 먼저 번호 뽑아주십시오.
그렇죠. 그러니까 순서는 저희가 일, 이, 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표시가 돼 있거든요.
예.
포커페이스 하기. 인상 쓰지 않기.
뽑았습니다. 몇 번입니까?
보여주셔야죠.
자, 보여주셔야 됩니다. 바로. 아, 이거 숨기는 거 아니에요.
네.
집에 가지 말라고?
사 번입니다. 사 번. 예.
다행이다.
자, 장수영 코치 사 번입니다.
그렇죠.
예.
두 번째 여자부.
김수빈.
자, 김수빈 씨 나와주십시오. 네. 예, 뽑아주십시오. 자, 몇 번 뽑고 싶어요?
저
삼 번이겠지.
<laughs> 뭐 당연한 거겠지만.
너무 당연한 질문이었어요.
예, 예. 자, 가운데 거 뽑았습니다. 가운데 거. 과연 삼 번일지.
아, 일 번. 아, 일 번.
과연 누가 삼 번을 뽑을지. 자, 김설희 선수 나와주세요.
김설희 선수, 예.
저 뽑기 운이 진짜 좋거든요.
아, 그래요?
네, 평상시에 되게 좋아서.
근데 이거는 이겨야 되는 경기죠?
그렇죠.
이거는 이겨야 돼요.
제가, 제가 뭐, 그 설명을 안 드렸지만, 이긴 팀한테는 그 특별한 선물이 있고요.
같은 팀인데
진 팀한테는 또 특별한 훈련이 있습니다. 특별한 훈련이 있습니다. 특별한 훈련이 있습니다. 아!
네.
대한민국 배드민턴
파이팅!
이거 뭐 할래?
아니요, 뭐 어떤 어디 하실 겁니까?
나 이거 할게.
그러면은 서로 보지 보지 말고 위로만 들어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만.
아, 서로 네.
안 본 상태에서. 자, 하나, 둘, 셋.
네.
자, 하나, 둘, 셋.
오, 삼 번이다.
바꿀 기회를 드릴게요.
아니야. 삼 번이다. 와, 한 명은 삼 번이고 한 명은 이 번이네. 와.
자, 삼 번 장수영 코치와 같은 팀이 될 주인공은 김설희가 아니고 황보 씨입니다. 김설희가 아니고 황보 씨입니다. 예.
난 저도 괜찮아.
오.
조개구이 안 먹어도 되지.
오.
김수빈, 김설희 조 대 황보, 장수영 조의 대결이고요. 코치진은 십오 점을 준 상태에서 시작. 스매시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제 남자부 대진을 예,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떨립니다. 남자부 여덟 명이나 되고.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이게 진짜 남자 중요해요, 이거.
아, 나는, 나는 유연성 코치랑 안 했으면 좋겠다. 나는 그 공을 좀 받아보게.
네. 유연성 코치님 뽑고 그 다음에 우리가 뽑겠습니다. 예. 자, 코치님 먼저 뽑아주십시오.
아, 오 번 나올 것 같아.
아, 코치님 같이 하고 싶다. 아무거나 뽑아도 되지 뭘.
네, 그냥 바로 보여주세요.
네, 이 번.
이 번입니다. 이 번.
가자. 일 번 가자.
일 번 가야 되네요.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일 번 안 뽑아.
일 번 가야 돼요.
나 일 번 뽑아도 나는 다른 사람 줄 수 있어.
진짜요? 진짜예요?
아, 왜냐면 유연성 코치님의 공을 받아보고 싶대요.
진짜예요?
나 공을 받으려고 그러는데 같은 편이 돼가지고.
아, 그럼 만약에 이영택 씨가 일 번 뽑으면 양보하는 걸로.
뭐 일단 뽑아보고요. 뭐 일단 뽑아보고요. <laughs> 일단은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일단 나오세요. 먼저 뽑으세요.
내가, 내가 먼저 뽑을게요.
네, 먼저 뽑으세요.
양보하시죠.
원장님, 원장님, 아현초등학교 같아요.
내가 보기엔 <laughs> 자, 과연 일 번이 나올지.
일 번 나오면
일 번 나와야 재밌는데.
자, 이영택.
양보한다, 안 한다?
자, 조추첨 번호는?
십오 퍼센트의 확률인가?
조추첨 번호는?
어? 대박.
자, 이영택.
양보한다, 안 한다?
자, 조추첨 번호는?
어? 대박.
몇 번이야?
아, 신기하다. 신기하다.
자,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어, 진짜 일 번인데?
분명히 좀 전에 얘기했습니다.
아, 뭐야.
자, 일 번 나왔어요.
양보, 양보.
일 번이에요.
근데 여기랑 붙는 팀이 어떡해.
양보. 그래. 아.
양보하시죠. 어, 그러니까 이거를.
어, 소름 끼친다.
아,
여기랑 붙는 팀이 큰일 났네.
아, 소름 돋아. 일 번이 나오네.
나 원래 뽑기 잘 못하는데. 아, 원래 뽑기 잘 못하는데. 아.
아니, 감독님 이거 뽑기를 못 하셔갖고 저랑 파트너 해주세요. 우리가 불리하다니까요, 이번에는.
그러네. 십오 점을 주고
스매시가 안 되니까.
아니,
근데 상대방은 공격을 할 수 있잖아. 근데 가, 감독님이 좀, 좀 세지. 감독님 좀 잘 치시잖아.
어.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네.
예, 아, 한번 배워봐야죠.
자, 예.
아, 이거 너무 부담스러운데.
자, 이영택.
삼 번, 사 번 애들 어떡하냐?
자, 삼 번, 사 번 어떡하죠?
그러니까.
자, 김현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김현재.
삼 번, 사 번 어떡하냐?
자, 요 김현재 한번 가볼게요. 어, 금손이에요?
저요?
네.
똥손입니다.
똥손이에요. <laughs> 자, 똥손이래요. 예, 봅니다. 예.
근육손이네.
자.
삼, 사 번 아니면 좋겠지?
근데 뭐, 지금 다 비어 있어서 그냥 부담 없이.
아, 삼, 사 번이 바로 편하게 하세요.
예.
칠 번.
칠 번입니다.
칠 번. 칠 번입니다.
칠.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아, 최악의 두 명이다.
잘 피했어.
야, 어떻게 팀이 두 개가 바로 생기냐.
그러니까.
두 팀이 생겼어요, 벌써.
저희 붙어 다닐게요.
와.
와.
사, 오, 육. 육 번.
육 번입니다.
오 번만 피해라.
여기에요.
오 번만 피해라.
육 번입니다. 난 니네가 다 좋아.
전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야, 아무나 돼도 돼, 나는 진짜.
아, 근데 한번 그때, 그때 일진했던 사람이야.
아, 그러니까 지금 일진만 남았네.
이겼던 사람이야.
일진 나와요, 일진.
일진
자, 일진. 자, 럭키.
제가 뽑아요?
예, 뽑아주십시오.
그렇지.
과연. 아, 제발.
자, 오 번.
제발이 뭐가 제발이에요?
조우종을 피하냐, 이영택, 유연성을 피하냐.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오 번 남으시면 집에 갑니다.
근데 바로 나온다. 나온다.
야.
오 번이다.
자, 몇 번? 몇 번이야?
나 사 번이야.
사 번. 오십 퍼센트의 확률.
이 번, 오 번.
차린 게 너무 많네. 어? 아주 푸짐해. 야, 아무나 뽑아, 그냥.
이게 에이스일지 나락으로 갈지.
그래, 그래.
네, 뽑아요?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죠. 몇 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갈요?
예.
삼 번이요.
삼 번. 자, 성준아. 아니잖아. 아니지? 성준아, 아니지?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그렇지?
아, 오 번?
그래. 네.
왜요?
네?
왜요?
마음은 보통 말하는 반대로 되더라고요. 아, 보통 말하는 반대로 되더라고요.
맞아. 말하는 반대로 돼.
자, 동시에 공개합니다. 자, 동시에. 자, 하나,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하나, 둘, 셋. 누구야? 누구야?
내가 럭키, 럭키.
말하는 반대로 된다.
아니,
석찬아.
저희 하면 돼요.
따따따따.
야, 눈빛이 그게 아닌데?
아니, 하면 됩니다.
너 눈빛이 그게 아닌데?
가져가시면 돼요.
어, 오늘 감독님 잘하시는데요?
예. 뭐 시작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그 우승팀 이외 팀들에게는 특별한 훈련.
아, 우승팀만요?
그렇죠.
두 명만?
네 명이 되겠죠.
아, 그러니까 여자, 남자 네 명?
그렇죠.
아.
예. 저희가 십오 점 받고 하는 거죠?
십오 점?
예, 그렇죠.
아, 너무 많은데.
어, 십오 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 잘하시잖아요.
아, 십오 점 너무 많아.
Fifteen love, play.
나이스.
오!
아, 아깝다.
하나 더 나올 거야?
가능성 있겠는데요?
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능성 있겠어.
아니야, 아니야. 에이, 이거.
One fifteen.
아직 열네 점 지고 있습니다.
네.
어, 잘 받았어요. 어, 잘 받았어요.
서비스
아니, 그 코치님, 제가 이쪽으로 가면 코치님이 그쪽을 맡아주셔야지.
아, 럭키! 어, good 스매싱.
아니, 굳이.
아, 지금 당황하셨죠?
자. 이런 식이면 금방 이십일 점 가요.
미래가 지금 상상되네. 큰일 났다.
아, 바로 스매시. 자, 자, 템포 조절. 자, 높게 뛰었습니다. 드랍 샷.
어!
나갔어. 샷.
어!
나갔어.
오, 이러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십육, 지금 십칠 점을 줬어요.
Seventeen, one. 가자, 가자, 가자. 성준 가자, 우리.
아니,
어. 아니 여기는 좀 치니까 나한테 볼 안 줘.
아니 똑같이 해도 지겠는데?
이야.
플레이.
이 사람들 봐라. 오, 잠깐만.
플레이.
이 사람들 봐라. 오, 잠깐만.
오, 야. 스매시.
오케이.
아, 서비스
짧게 들어갔는데.
오, 재밌는데?
Seventeen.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심적으로 너무 힘든데?
십육 점을 더 내야 돼요, 역전하려면.
leeyongdae 원장님.
Eighteen.
아, 이거 힘드네. 아주 국가대표 둘이서 뭐 하는 건가요? 예?
넘기면 돼.
아, 국가대표끼리 뭐 하는 거예요?
우와.
야! 야!
우와.
야! 야!
앞에!
급하다, 유연성 급해.
유연성!
어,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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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서비스 over. Three eighteen.
그래봤자 삼 점이에요, 아직. 십팔 대 삼.
아, 처음에 너무 설렁설렁한 거 아니냐고요.
삼 점 땄고, 여기 삼 점 남았어요.
아우, 아직도 십오 점이 남았어요.
어,
왔다, 왔어.
오케이.
힘 너무 들어갔어, 힘 너무 들어갔어. 힘 빼, 힘 빼.
어, 그, 그, 위험. 어, 그, 그, 위험. 자, 짧게. leeyongdae 반대쪽 길게. 다시 한 번. 자, 드롭샷. 자, 이영택이 다 하고 있어요. 자, 유연성 하는 게 없죠, 지금? leeyongdae이 다 합니다.
자, 넘기면 돼, 계속 넘겨.
아, leeyongdae.
뭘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하나 받았어요, 유연성.
넘겨야 돼. 넘겨야 돼.
아, leeyongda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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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eyongdae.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이 점 남았어, 이 점 남았어.
나는 왜 우리 경기가 더 재밌냐? 우리끼리 하는 게.
끝까지 해야 돼. 왜냐면은 저분이 언제 올라올지 모르니까.
초등학생한테는 그렇게 당하더니. 야, 우리한테 화풀이.
아, 아연초도 같은 조였네, 아연초. 아연초에 같은 조였네, 이게, 이 팀이. 어? 어? 자, 매치 포인트.
Twenty.
매치 포인트.
아니, 정상적으로 했어도 우리가 지는 스코어잖아.
잠깐, 다시, 다시.
아, 정상적으로 해도 오 대 사로 지는 거잖아.
어?
아, 그러네.
어? 영 대 영으로 됐네.
무슨 어디서 십오 점을 적어주고 해. 정상으로 해도 지는데.
너무 많이 썼어.
그래서 오늘 십오 심해요. 십 점만 주지.
아까 그 양보를 잘 안 받았네.
아, 그러니까요.
이 번.
예, 이 번. 아.
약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주면 안 돼요, 제가?
어, 그럼 되죠. 그 사람이 그걸 꼭 받아야 됩니까?
뭐 안 받아도 저, 아, 제일 약한 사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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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일 약한 사람한테 해서 한번 그래도 균형은 맞춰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야. 아니, 좋긴 한데 저는 정정당당하게 하겠습니다.
결국은 좋은 게 아니었어, 이거 뽑은 게.
에이! 아, 몇 번 쳐보지도 못했는데 지금. 야! 야!
스매싱도 없으니까 근질근질하네. 막 때리고 싶어가지고.
자, 이십 대 육 매치 포인트 계속됩니다.
파이팅! 한 번에 다 딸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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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럭키!
어!
럭키!
게임!
와! 대박!
럭키!
대박! 와, 이번에 드롭샷 진짜 선수샷이었어. 진짜. 선수샷이었어요, 진짜. 와.
어.
어,
잘하네요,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재밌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너무 재밌어.
Nice, nice.
너무 재밌어.
Nice, nice.
아까 무조건 바꿨어야 됐네. 아, 나. 아, 바꿨어야 됐어. 아.